크앙크앙 업데이트 크앙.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 일 업데이트 리뷰를 해볼 거예요. 새로 시작된 이벤트 하나, 내 친구 공룡 출석부. 둘, 고각박사와 공룡 화석. 마지막으로 셋, 고대 상형문자 찾기 이벤트까지. 고각박사 공룡 화석 이벤트는 티라노 머리와 의상을 주네요. 주변에 숨겨진 상형문자를 찾는 이벤트는 늘 재밌어요. 정이 많이 들었던 영서와 귀범이는 떠나는구나. 진짜 정 많이 들었는데. 안녕. 심란애는 여전히 기억이 안 좋은 듯 하죠. <laughs> 학교가 이제 원래대로 되돌아왔네요. 새로 나온 패키지인 사카 밤바스피스 곡괭이 패키지 사천사백 원. 공룡알을 빠르게 키울 수 있는 공룡펫 패키지 삼천 원. 귀여운 사카 밤바스피스 매니아 패키지 백이십 보석. 복싱하는 전투소녀죠? 티케이 뽑기와 동물모자 상자 뽑기도 생겼어요. 땅에서 우뚝 솟아나는 오, 호박, 보석, 광석. 헉, 탐납니다. 으, 캐고 싶어. 이거 저만 느낀 건 아니죠? 고각박사 볼 때마다 빵빠님이 생각나더라고요. <laughs> 빵빠님 왜 여기 계세요? <laughs> 광석을 캐면 나오는 돌을 주면 퀘스트 완료입니다. 고각박사의 퀘스트는 곳곳에 있는 유물 여덟 개 찾아오기인데 다운타운으로 가면 곳곳에 유물을 찾을 수가 있어요. 퀘스트를 완료하면 호박 세 개를 줍니다. 공룡 너겟은 전자레인지에서 만들어 오면 더 잘 찾을 수 있대요. 뭐를요? 공룡 화석이요. <laughs> 공룡 너겟에 들어가는 치킨 텐더는 다운타운 마트에 가면 이렇게 냉동 치킨 텐더를 구매할 수 있어요. 좀 넉넉하게 사와서 텐더와 나뭇가지 조합으로 완성! 짠! <laughs> 다들 광석 많이 캐고 얼른 졸업합시다.
광석에서 캔 공룡뼈는 핸드폰 도감에서 볼 수 있어요. 얻은 의상들은 간단히 보세요. 으짜, 으짜, 오잉, 으짜, 오잉. 오늘은 여기까지.
자, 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